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수급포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시장에서 핫한 씨씨에스 관련돼서 지금 어떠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지 정말 쉽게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교육적인 차원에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회원님들 잘 확인을 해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초전도체 이슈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씨씨에스가 어떠한 이슈로 지금 변동폭을 크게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장을 참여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설명을 처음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씨에스는 갑작스럽게 최대주주가 변경이 되면서 컨텐츠하우스 이백십이라는 어, 최대주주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초전도체 사업을 하겠다라고 밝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초전도체 어, 정말 개발이 되면 좋겠지만 기대감이 많이 끌고 가고 있는 굉장히 핫한 키워드가 붙게 되면서 많은 상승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쭉 상승을 하다가 근데 방송법상 이제 최대주주가 되기 위해서는 과기부에 대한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데 컨텐, 컨텐츠하우스 이백십은 자본금이 한 오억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기업입니다. 근데 이런 작은 기업이 최대주주로서 어 지금 씨씨에스를 운영하는 거는 공정성이라든지 권익성이라든지 어 좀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반려를 줬습니다. 그래서 거절이 뜨고 나서 컨텐츠하우스는 십일을 발행을 하면서 좀 고금리 이자로 사채를 껴서 투자를 했었던 상황인데 그 주식들이 반려가 뜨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어 반대매매가 터지면서 이제 대부업체들이 다 물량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구원투수로 들어온 게 어, 컨텐츠하우스가 들어오면서 같이 사내이사로 진행을 하려고 했던 이제 초전도체 개발을 하고 있는 김지훈 박사랑 권영환, 권영환 박사 이 둘이서 좀 구원투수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어, 그린 비티에스라는 기업하고 퀀텀포트라는 두 기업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어, 참여를 하면서 최대 주주로 들어오려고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서 앞전에 좀 권익성이라든지 좀 과기부에 반려된 부분을 어느 정도 좀 해소를 시키기 위해서 좀 value chain을 만들면서 진행을 하려고 그린 비티에스랑 퀀텀포트는 상장 주식인 아센디오랑 다보링크를 통해서 어, 또 십이 발행을 하고 그 돈을 통해서 삼자 배정 유상증자 팔십억 오천만 원 정도를 입금을 합니다. 그러면서 최대 주주로 등극이 되었고 과기부한테 또 삼십 일 이내에 승인을 다시 한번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앞전에 이제 컨텐츠하우스가 거절을 당했던 게 있다 보니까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린 비티에스는 뭐 방송통신업 같은 그런 사업 보고서 목적을 추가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이때 과기부에서 하루를 앞당겨서 행정처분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그래서 삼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했던 거를 철회를 해라. 유월달까지 원, 원상복구를 시켜놔라. 사실상 이제 과기부의 반려가 또 떨어진 거죠. 근데 씨씨에스에서 이의 신청을 하는 게 어, 삼자 배정으로 들어온 거는 지금 일 년 동안 보호예수가 들어와서 처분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리고 우리는 심사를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 어, 하루 앞당겨서 먼저 행정처분을 때린 거는 굉장히 부당하다 라고 이의 신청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나타나고 있는데, 어제 또 공시가 떨어진 게 컨텐츠하우스가 반대매매가 터지고 나서 지금 퀀텀포트랑 그린 비티에스 이 두 기업이랑 경영권 분쟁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이러니한 게 원래 컨텐츠하우스가 최대 주주로 들어왔을 때는 지금 대표이사였던 이제 정 대표랑 지금 컨텐츠하우스 경영권 분쟁을 하고 있는 이제 김영우 이사, 그리고 이 교수님들, 박사님들 모두가 한 통속이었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어 이게 반려가 뜨면서 내분이 있었는지 갑자기 경영권 분쟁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철회를 해야 되고 어, 정 대표의 단독 대표는 안 된다. 여기에 대한 경영권 분쟁 신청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이 주주총회인데 어제 갑자기 법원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인용하겠다라는 가처분 신청이 떨어지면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인정을 하고 재판을 시작하겠다 얘기가 나오고 어제 시간에 하한가가 나오고 막 그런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다 정해져 있는 수순이 아니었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컨텐츠 백십 반려를 하고 나서 과기부가 씨씨에스를 또 한번 어, 반려를 주려고 하는 게 컨텐츠 하우스 백십이랑 어, 그린 비티에스랑 퀀텀포트 니네가 모두가 A랑 B가 하나 아니냐, 똑같은 사람인데 얘네들이 반려를 했는데 니네들이 신청을 한다고 왜 승인을 해줘야겠냐, <clears throat> 어차피 너네는 똑같은 애들이 아니냐, 좀 여기에 대해서 좀 반려를 했던 이유가 큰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A와 B가 다른 사람이다, 우리는 컨텐츠하우스 백십과 별개인 회사다, 이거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마침 또 타이밍 좋게 이의 신청하기 전에 법원에서 경영권 분쟁을 신청을 승인을 해줬죠. 그냥 판결이 떨어진 게 아니라 너네는 그래 경영권 분쟁을 인정해줄게, 너네 경영권 분쟁이라는 거를 재판을 시작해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과기부한테 얘기할 수가 있는 게 너 A랑 B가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이 둘이서 어떻게 경영권 분쟁을 할 수가 있겠느냐 라고 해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A랑 B는 다른 매개체다라는 거를 법원에서 증명을 해준 거다 보니까 이번에 과기부에 대한 승인을 이의 신청을 하는데 좀 더 유리하게 적용이 될 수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그림을 위해서 일부러 어, 좀 이슈를 만들기 위해 주총이 이십팔 일인데 이십칠 일 저녁에 시간에 다섯 시에 또 공시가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한통속이 맞는데, 어, 근데 주가를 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어, 좀 과기부에 대한 승인이 거절되면은 그게 가장 큰 악재고 그냥 아예 상장 유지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다 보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대를 위한 소를 희생을 하면서 좀 이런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공시를 통해서 주가가 많이 움직이고, 움직여지고 있다. 주식시장에서 이슈란 이슈는 다 갖다 붙이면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굉장히 좀 큰 그림이지만 리스크가 굉장히 그만큼 크다 라는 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어떤 분들은 뭐 이게 막 오십만 원 간다, 사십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뭐 삼만 원 간다, 뭐 그런 기대감이 어마무시하게 커지고 있는데 솔직히 어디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추세라든지 재료에 대한 방향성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어, 대응을 해야지만 알 수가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어, 그만큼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어, 막말로 진짜 여기서 물량 털어내고 이미 여기서 수익을 한 열 배 정도 먹어놨으니까, 여섯 배 정도 먹어놨으니까 털고 나서 끝나고 주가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자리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리스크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게 지금 접근 자리는 상방, 하방이 손익비가 반반이다. 삼십 퍼센트 먹을 수도 있고 삼십 퍼센트 잃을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커서 그냥 시장에 대한 이슈가 가장 크고 주목도가 만들어지고 있고 초전도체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우리나라 산업시장의 흐름이 크게 변할 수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이슈를 체크하고 방향성을 체크하는 정도로 우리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씨씨에스가 그러한 이슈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교육적인 차원에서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었고 지금 흐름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왜 다 짜고 치는 그림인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씨씨에스를 혹여라도 갖고 계신 주주분들은 대응에 참고를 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고요. 투자에, 어, 좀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이슈가 있고 그건 또 이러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런 걸 참고해서 내가 대응을 좀 잘 해야겠다. 그거를 참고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